자, 대관령 옛길, 대관령 옛길에 아주 청정 산삼 썩은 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대관령 옛길 청정 산삼 썩은 물. 아, 시원합니다. 아이고, 대관령 옛길. 자, 오늘 우리 불알 친구들과 소꿉 친구들이 오늘 모처럼 모여가지고 대관령 옛길. 자, 아, 폭포가 아주 시원하게 내려옵니다. 아, 시원합니다. 예. 아, 아주 시원하게. 자, 아주 시원한 산길을, 대관령 옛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대관령 옛길을 해서 치유의 숲을 해서 오늘 아주 피춘치도 아주 많이 마시면서 숲속을 지금 거닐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뭘 그렇게 많이 싸왔어요? 아주머니? 예.
산에 올라가서 시원한 사이다 마시려고 가져온 겁니다.
예. 예. 아이고, 좋아요. 아, 여기는 대관령 옛길, 대관령 옛길에 지금 왔습니다. 자, 오늘, 동네, 시골 동네 불알 친구랑 소꿉 친구들이 모여서 오늘 어제 저녁에 모임을 갖고 오늘은 대관령 옛길과 치유의 숲 숲에 힐링하러 왔습니다. 아이고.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 네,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주, 예, 반가워요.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아저씨는 뭐 박스를 또 그 쓰레기를 가다녀. 아이고, 아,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수고해요.
예, 아이고, 오늘 아주 대관령 옛길, 옛날에 200년 전에 과거 시험 보러 갈 때 갔던 길이 아닙니까, 이게? 야, 대관령 옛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주 숲이 우거져 가지고, 옆에는 그냥 산삼 썩은 물이 그냥 콸콸콸콸 내려오네요. 그죠? 물이. 숲이 아주 우거져서 진짜 저기 유럽의, 아프리카의 밀림지대 같습니다. 밀림 같습니다. 오늘 또 힐링하면서 행복한 하루 보내겠습니다. 예. 장난질 좀 해봐. 장난질 좀 해봐. 입기 잘못하면 옷 다 젖는다. 너 저기 예비 옷 가져왔냐? 오늘 네 물속에 들어간다. 너 그렇게 하다 보면. 어?
아, 그래.
노래 반석이 아주, 아이고.
냉동이다, 냉동. 냉동식이다, 야.
아이고, 다 신발 벗고 들어가요. 시원하게. 자, 입기 전에 미끄러지면 저쪽으로 내려간다, 너. 자, 야, 저는 또 물 주고 있네. 아이고.
그러려니.
시원하죠? 네. 아이고, 아주 시원하게 아주 대관령 산삼 썩은 물에서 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대관령 옛길, 이 금강송. 나무가 아주, 금강송이 아주 그냥 엄청 울창합니다. 이거 진짜. 우리나라의 제목입니다. 이거. 이렇게 대관령에 울창한 숲이 있는 건 오늘 이게 또 처음 와가지고, 예. 등산로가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차 끌고 와도 될 만큼 길이 잘 닦아놨어요.
예. 그러네요. 아이고. 이 숲속에
사람 부동차 끌고 올라와지.
고사리도 있고, 뭐 곰취도 있고, 나물이 또 산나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해무가 안개가 껴가지고 쫙 껴있습니다. 아, 노무현 쉼터가 나옵니다 지금.
아, 여기네.
자, 머지않아서. 아이고, 등산객들 많이 오시네요.
부엉이, 방구 친구도 있고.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부엉이. 요,
예, 안녕하세요.
요,
아이고.
여기구나.
자, 노무현 쉼터가 나왔습니다. 아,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탄핵 시절에 와서 쉬었다 가던 곳이랍니다. 여기가 노무현 쉼터. 아, 이렇게 아주 소나무가, 아, 기가 막히네요.
아, 뭐, 아주 그냥 죽여줘요.
기가 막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요. 이렇게, 진짜 아주, 아, 풍욕대.
어.
소나무 치톤피트로 목욕을 하는 곳.
그럼 다 옷 다 벗고 누워 있어야 돼?
풍욕대. 그래도 되고, 마음대로 하세요.
응.
풍욕대. 아, 나무가, 소나무가, 사람들이, 오, 멋있네요. 어이구, 아, 나무가 아주 대단합니다. 풍욕대. 자, 아이고, 뭐, 어때요? 올라온 소감이? 소감이 어때요?
아주 기분이 아주 상쾌하고 아주 죽여주네요, 아주.
죽여요? 예, 고마워요.
에.
좋은 소나무 숲에 와서 보약 반지에 먹고 갑니다.
네, 네, 아이고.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아,
물어봐, 이게.
뭘 물어봐.
어디서 오셨나요?
어디로 오셨나? 아, 금강송 소나무가 아주 기가 막히게 죽이네요. 그냥 이게 대관령 옛길 금강송 소나무. 아, 울창합니다. 이거 진짜 이게 태백의 대관령이 아주 귀중한 자산입니다. 아, 보세요 이거. 아, 오늘 아주 풍욕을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좀 올라가면은 노무현 전 대통령님의 쉼터라고, 그 전에 대통령 시절 탄핵 당하실 때 여기 와서 잠깐 쉬어갔답니다. 쉬어갔다는 곳인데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자 등산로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아, 소나무 이제, 아이고, 엄청나네요, 소나무가. 아, 진짜 아람들의 소나무가, 아, 굉장합니다. 자, 아이고, 힘을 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오늘 아주 휴일을 맞아서 등산객들이 많이 오셨네요. 네. 아, 아, 소나무 보세요. 와, 소나무가, 대관령 기슭에 있는 풍욕림 소나무 숲입니다. 아, 오늘 아주 휴일을 맞아서 등산객들이 많이 오셨네요. 네. 아, 여기가 쉼터예요? 아, 여기가 노무현 쉼터랍니다. 아이고, 등산객들 많이 오셨네요.
너무 얘기한테 왔다가 내가 죽겠어.
아이고, 잘 만들어 놨네요. 데크로, 휴식을 할 수 있게끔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아, 오늘 관광객들도 많이 오시고, 그러네요. 아, 네네.
이게 나잖아.
그래요? 아, 맞네요. 비슷하네요.
배다른 동생이다.
네, 비슷하네요.
배다른 동생이야.
자, 여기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2007년 4월 28일 날 방문했던 곳입니다. 자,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앉으셨던 자리를 제가 앉아보겠습니다. 네.
아, 오시느라 고생했어.
자, 제가 한번 앉았습니다. 자, 보이죠? 노무현 대통령 앉았던 자리에. 자, 아이고, 오늘 아주 힘드네요. 자, 풍욕림을 하면서 오늘, 자, 자연 치유의 숲에 와서 오늘 힐링하고 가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가, 대관령 소나무숲, 대관령 소나무숲 대통령 쉼터. 네, 여기가 대통령 쉼터입니다. 아, 대관령 소나무숲 대통령 쉼터. 아, 전 노무현 대통령께서 여기에 오셔가지고 쉬었다 가실 곳 쉼터입니다. 아, 예, 소나무 숲이 울창합니다. 아, 진짜.
아, 멋있습니다. 아이고, 여기가 노무현 대통령 쉼터. 예. 아이고, 오늘 뭐 관광객들 많이 오셨네요. 아, 오늘 많이 오셨습니다. 이거 소나무 숲에서 오늘 아주 치유의 숲에서 오늘 산림욕 좀 하고 가겠습니다. 노루모기 휴양 야영장도 밑에 내려가면 있습니다. 여기는 또 전망대, 이렇게 강릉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대가 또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망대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안개, 해무가 깨가지고, 안개가 깨가지고 안 보이네요. 야, 여기서 보면 강릉 시내가 다 보이는데 안 보이네요, 지금. 아이고, 전망대. 아, 잘 조성해놨는데, 아이고, 오금절이겠네요. 밑에 구멍이. 와, 야, 아, 이게 뭐, 숲이, 나무가, 와, 몇백 년 묵은 나무네요. 야, 나무 진짜 멋있네요. 어이구. 오늘 아주 관광객들도 많이 오시고, 아주 좋습니다. 산림욕 아주 제대로 하고 갑니다. 아이고, 제대로 하고 갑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산림욕 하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에 쉼터, 소나무 숲 쉼터 전망대입니다. 전망대에서 지금 보면은 여기가 강릉 시내가 다 내려다 보인답니다. 근데 오늘 안개가 껴가지고 안 보이네요. 네. 아, 오늘 아주, 예, 숲속에, 아, 소나무 풍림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아주 이 대관령 소나무 숲에서 아주, 아이고, 아주 엄청납니다. 보이시죠? 아, 소나무 숲이 굉장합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지금까지, 예, 감재짱 슈퍼의 TV, 감재짱 TV의 감재짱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치유의 숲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